세계 식용유 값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급등하자 중국 곳곳에서 폐식용유를 채로 뜨는 불법 행위가 곳곳에서 찍히고 있네요. 식용유 자체도 좋은 게 아닌데 산패되고 불순물과 병원균이 범벅된 걸 어찌 쓸 수가 있죠. 인도의 위생이 손으로 만져서 불결하고 배탈을 일으킬 수 있는 반면 중국의 불량식품들은 암 등 심각한 질병을 일으킬 수도 있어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. 가짜 분유로 수많은 아이들이 사망한 일이 있었죠. 사회주의는 함께 잘 살자는 구호인데 나 혼자만 잘 살자는 사회로 심화된 것이 모순이죠. 정치 세력만 대물림하고 나머지는 우리보다 더한 천민자본주의죠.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튀긴 음식을 파는 노점에서 맑고 깨끗한 식용유를 본 적이 없어요. 그런데 중국은 정도가 심하네요. 튀김은 일단 피해야 합니다. 인류가 개발한 음식 중에 튀김은 먹지 않는 것이 성인병과 암 예방엔 좋죠. 참 고약한 음식입니다. 정크푸드 중 튀김은 최악이죠. 썩은 기름을 쓰는 중국은 또 최악이고요. 중국 여행을 하면서 제일 고민했던 문제가 음식이었어요. 맛은 좋은데 맛 뒤에 숨겨진 비위생이 항상 찜찜했죠. 수백 명이 동시에 먹는 식당에서 위생을 지킬 수 있겠어요? 그저 난감합니다.